どうもお前たちがいないと少々張り合いがないようだ。
隊長。
次の作戦は今まで で 最大規模の作戦になるだろう。
아, 쿠라사메 너무 좋은 것 같아.
簡単に死ぬことは許さんぞ。お前た ちが死ぬと隊長である私の評価が下がるからな。
아, 목에 걸렸어. 마시다가.
そっちこそ久々の戦場なんだろう。せいぜい気をつけろよ。
お前たちに心配されるようではおしまいだよ。
피닉스의 날개. 근데 솔직히 피닉스의 날개보다는 피닉스의 꼬리나 줬으면 좋겠는데. <coughs> 내용도 같고. 아, 이게 아닌데. 다 눌러본다. 아이씨. 대체 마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화난다.
時には休息も必要です。うん。どうしました？
아, 에스나. 갖가지 상태 이상을 치료하기 위해 개발된 마법. 전선에 나가는 일은 드물지만 모든 중대에 에스나 장비자가 몇 명씩 배속되어 있으므로 상황에 맞춰 치료를 한다. 여기는 그린 판토마를 쓰죠. <clears throat> 화이트 쓰는 데가 뭐가 있냐?
특수? 음. 이씨. 아, 내구력을 올려야 돼. 그러고 보니까. 음. 예, 이런 식으로 올리는 거였구나. 대충 알았으니까. 근데 문제는 이거를 어떻게 써야 되냐고. 어? 진짜, 어? 아, 진짜 짜증난다.
<clears throat> 복도로 돌아가자. 부스터를 이렇게 쓰는 거구나. 어씨. 됐어. 때려쳐. 아! 헐! 여기 보여요? 여기 보여요? 와, 겁나 어이없다, 진짜. 아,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다, 진짜. <clears throat> 아, 와, 여기에 있었어. 여기서 막 어빌리티 바꾸고 할 수 있었어. 그러면 결국에는 애들 스킬을 대충 찍어도 상관없다는 거잖아. 그럼 얘를, 이거를 찍자. <clears throat> 아까 뭐였지? 어스 임펄스. 괜찮아, 괜찮아. 이게 난 더 좋아. <clears throat> 성장. MP를 흡수하고 다발 명중 가능한 기탄을 방출한다. 죽지마. 아군 전체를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리레이지 상태로 만든다. 상공에서 마법빔으로 공격한다. 이거 찍을걸. 아씨. 후회. 어빌이 좀 많은 애가 얘. 나인. 아, 내가 나인은, 아, 이거 스파이럴 랜스도 괜찮은데 일단, 아, 이거 배우자. 이 정도면 되겠죠? 나머지는 AP가 좀 적게 적게 있으니까.
나중에 시바나 다른 애들 쓸 일이 있겠죠? 있겠죠. 얘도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이거 드레인업을 잘 안 쓰거든요. 캐치로 바꿀까? 마법으로 바꿀까? 냉기 마법이 좀 높으니까 냉기 마법으로 바꿔주고, 조작 캐릭터를 지금 레벨이 낮은 누구 올려줄까? 퀸! 퀸 가자, 퀸. 그나마 자주 하는 캐릭터 올려줘야겠죠, 아무래도? 아이고, 빠르다. 잠깐만. 너무 빨라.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아우씨, 너무 빨랐어. 왜 이렇게 빠른가 했네. 특권 상대를 찾지 못했다. 와! 예, 오래 놔두면은 렙업 하죠. 상대를 만나가지고 경험치를 얻고 그래갖고 레벨업을 하죠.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상관없어요. 괜찮습니다. 일단은 쿤미의 휘석 얻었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쿤미가 확실히 죽었다는 걸 알았어. <clears throat> 우리 후보생을 엄호하라 저거 해볼까? 저거 해보자. 어때요? 저거 해보자. 원래 38레벨부터 <clears throat> 하는 건데 그냥 한번 해볼게요. 퀸도 끼고 해야지. 세븐으로 조정을 하고. 근데 이 게임 진짜 온라인 게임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들어가지고 되게 힘들긴 해요. 왜냐면 온라인 게임 할 때 보면은 <clears throat> 퀸 넣고 세븐을 여기다 넣고 조작 캐릭을 세븐으로 바꾸고, 온라인 게임 보면은 퀘템 같은 거 막 얻기 되게 힘들잖아요. 근데 이게 딱 그 느낌. 실력 없는 자는 달성할 수 없다. 작전에 정말로 참여할 테냐?
뭐, 2반으로 가라고? 2반? 2반? 2반에 메로나? 0반은 6명을 선발해 2반의 메로나 해방작전을 지원하고 작전을 성공으로 이끌어야 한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건데? 실전 이거 처음 해가지고 모르겠어. 아, 6명이면은 충분하네? 3명밖에 생각을 안 했는디? 7, 8반. 있다. 뭐, 이거 어떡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어쩌라는 거지?
お疲れ。
뭐래, 안 바꿔, 씨. <clears throat> 레벨 너무 부익, 부빈, 익빈 아닙니까? <laughs> 그런가요? <clears throat> 허허. 껄껄껄. 저기요, 실습 이거 어떻게 하나요? 아씨, 어떻게 하는 거냐고. 자, 저장을 하고서 한번 나가볼게요. 아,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구나. 그러면은 타이틀로 다시 돌아가서, 제가 타이틀로 돌아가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날아가면 돼.
날아갈게요. 걸어서 안 가. 이스카로 출발! 자, 여기부터 걸어가야 되는데 말이죠. 초코보를 타고 갈게요. 여기서 어딜 가면 되는 거야? 저긴가? 화이팅 해봅시다요. 파블라 협정이 깨지고 휴전도 끝이 난다. 전선은 다시 움직이고 영반에도 출동 요청이 내려졌다. 그러나 군령부는 이번 메로나 해방 작전에서 영반에게 주력 부대인 2반을 엄호하라는 임무를 내린다. 영반은 6명을 선별해 2명, 아니, 2반의 메로에를 자꾸 메로나로 봐. 메로의 해방 작전을 지원하고 작전을 성공으로 이끌어야 한다. 작전에 참가할 인물은 일단 세븐, 그리고 듀스, 그리고 에이스, 트레이, 렘, 마지막으로 퀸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장비는 변경하지 않고요. 특수 장비는 군신, 시바로 하겠습니다. 조작 캐릭터는 세븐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렘도 넣고 퀸도 넣고 이렇게 작전을 개시하도록 할게요. 마도원의 지원은 받지 않습니다.
クラス ゼロ、任務を開始する。
자, 아이템은 저 끝에 있는 하나밖에 없고,
クラスセカンドが侵入に成功した。クラスゼロは支援に回れ。
자, 빠르게 이동할게요. 귀찮아 이제.
これより進行を開始する。全員遅れるなよ。
覚悟はできてるぜ。
애송이 주제. 야, 애송이한테 진 니가 더.
どうするつもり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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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인기척? 어디? 어디, 어느 쪽, 어느 쪽? 이쪽을 먼저 가자. 서포, <clears throat> 어때, 메로나? 아, 아니야, 메로나 안 사갈 거야. 자, 무시. 웬만하면 보스 나오는데 아니면은 다 무시할게요. 귀찮다, 이제. 여기 맞다. 오오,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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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애들 죽는다. <clears throat> 아이씨. 아, 렘 죽었어. 아이.
あとは頼んだ。
お任せください。選手交代です。
言われなくても。思い知るといい。避けられる。あとは頼んだ。
お任せください。
아!
思い知るといい。
選手交代です。
言われなくても。
듀스를 끼고 갑시다.
避けられる。思い知るといい。避けられる。思い知るといい。
어이, 힘들다.
目標完全に沈黙。その調子だ。僕たちだけで十分っぽかったですね。
뭐래. 야, 너희 죽을 뻔했거든? 우리 안 왔으면 죽었거든? 싸우자는 거냐, 지금? <clears throat>
行きます。
아이고.
避けられる。重い仕事よ。
가만, 가만. 또 어디 있지? 나머진 튀었나요? 죽었나요? 없네요. 이쪽이 여기. 맞구나. <clears throat>
敵襲！守りを固めろ！
아, 퀸 죽었어. 아, 미치겠네. 퀸 레벨업 시키려고 데리고 온 거였는데. 아무리 레벨업을 시키자 데리고 온 거긴 해도. 좋다.
目標の破壊に成功だ。残るエリアは一つだ。速やかに制圧に向かえ。
하나 남았죠, 이제.
なん だこりゃ、あっけねえな。肩透かしにも程があんぞ。
뭐래. 야, 너희 완전 놀고 있었잖아. 오니까 만피더만.